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홍삼 먹은 현미 스낵. 아, 현미 스낵이 홍삼을 먹었어? 현미가루가 한 삼십사 퍼센트고요. 홍삼 추출액이 이 점 육 퍼센트. 근데 뭐 고형분 되어 있는데, 어, 홈플러스 갔다가, 어, 천오백 원짜리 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칠십 그램에 이백구십 킬로칼로리인데, 물론 이렇게 생기진 않았겠죠. 자, 처음부터 저렇게 생겼을까? 자, 당류가 십이 그램, 뭐 적은 건 아니고요. 뭐 다른 거는 뭐 그냥 적당히 되어 있는, 튀기지 않은 건가? 지방하고 트랜스지방이 적어. 자, 우리 식품에서 제조한 제품이네요. 자, 과연 홍삼이 <laughs> 팍 느껴질지 어떨지 모르겠는데, 자, 뜯어볼까요? 자, 요렇게 생겨서 무슨 뭐 카라멜 콩, 땅콩의 그, 그, 저 홍삼색? 어우, 홍삼 향은 좀 올라온다. 확 올라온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올라오는 느낌이고요. 과연 무슨 맛일까? 음. 맛도 홍삼 맛이 살짝 나긴 한다. 나긴 하는데 날래다가 말어. 음. 뭐 한 천오백 원짜리 과자이기 때문에 뭐 홍삼을 뭐 이렇게 뭐 많이 넣고 그러긴 쉽진 않겠죠. 예, 그렇게 돼서 제품이고요. 그 인삼 같은 경우에는 드시게 되면은 음, 뭐 몸에 좋게 느껴지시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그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삼이 안 좋은 경우도 있긴 하는데, 홍삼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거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. 예, 뭐 구포 구중인가 뭐 이렇게 짜고 하긴 하는 건데, 그냥 그 카라멜 땅콩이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고요. 근데 단맛은 좀 그거보다 덜하긴 한데, 이걸 몸상각에서 먹다가 좀 몸상가서 먹, 먹을, 먹는다고 할 수가 있을까? 예, 그냥 적당한 과자의 과자인 것 같고요. 우리 연서 오면은 초코 과자라고 한번 속여서 줘보, 줘볼까요? 과연 우리 연서가 잘 먹을까? 연서야! 자, 여기 뭐가 들었는지, 뭐가 들...
그럼 내가 이거 한 번 먹으면 한 판만 더 하게 해줘.
맞추면, 아니, 맛있는 걸 더 줄게.
한 판만 더 하게 해줘.
알아서 맞추면. 뭐가 들었는지 맞추면. <laughs> 야, 봉투를 보면 반칙이지.
홍삼.
<laughs> 너 글자 맞지?
아니야!
너 홍삼이 뭔지 알아? 홍삼이 뭔지 얘기해봐.
홍삼. 엄마가 그냥 홍삼이라고 얘기한 적 있어.
홍삼이 뭐야?
아, 몰라. 엄마 그런, 아, 맛없어.
초코로 속을 줄 알았더니 홍삼 글자를 봤네요. <laughs> 자, 여기까지입니다.
약속대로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